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고법명리와 신법명리의 다른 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법명리와 신법명리의 비교. 고법명리와 신법명리의 일단 그 시대적 차이점, 시대적으로 고법명리와 신법명리를 한번 잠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당, 송, 원, 명, 청. 당, 송, 원, 명, 청. 이 중에서 또 당까지, 당시대, 당시대까지를 고법명리라고 그러고, 고법명리. 송원명, 요때는 고법과 신법의 혼재입니다. 혼재. 그리고 청대 이후부터는 신법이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고법명리는 이어중의 이어중명서에서 체계화가 되었고, 요 송대, 요 송대 그 신법명리가 등장을 하는데, 요때 서자평, 서자평의 명통부, 그 다음에 서대승, 서승의 연회, 그 다음에 어, 적천수가 또 있죠. 적천수, 유백원의 적천수, 그리고 요 청대, 요 청대는 심효청의 자평진전, 그 다음에 임철초의 적천수 천미, 그 다음에 여 궁통보감, 여춘태의 궁통보감. 요 적천수 천미는 이 적천수가 너무 난해해서, 난해해서 이 적천수 천미의 요게 해설서입니다. 해설서. 해설서. 요게 명리의 삼 대 텍스처가 되죠. 텍스처. 이렇게 고법과 신법은 요 혼재기를 지나서 이렇게 정립이 됩니다. 저서로는 이어중명서, 명통부, 연해, 적천수, 자평진전, 적천수 천미, 궁통보감, 이렇게 고법과 신법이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면 고법과 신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고법명리, 신법명리.
첫째, 사주의 중심. 사주의 중심이 고법은 년주가 됩니다. 연주. 신법은 일간이 되죠. 일간. 사주의 중심은 고법은 년주, 신법은 일간입니다. 두 번째, 사주의 구성. 고법은 오주로 구성됩니다. 오주. 신법은 사주. 그래서 고법은 년주, 태원, 월주, 일주, 시주 이렇게 오주로 구성되어 있고, 신법은 년주, 월주, 일주, 시주 이렇게 네 개의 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행은, 오행은 고법은 정오행, 그다음에 화오행, 그 다음에 나부모행 이렇게 썼습니다. 나부모행. 신법은 정오행과 화오행을 쓰고 이 나부모행을 요거를 쓰지 않았습니다. 요 정오행은 목화토금수, 그죠? 요건 목화토금수. 화오행은 합화, 합화오행, 그죠? 갑기합토, 예를 들어서, 그죠? 병신합수, 그죠? 그 다음에 나부모행은 갑자, 갑자는 해중금이라고 하죠. 해중금, 해중금. 갑자는 그래서 나부모행은 금입니다. 금. 그죠? 요거 신법에서는 요 나부모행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천, 인지, 삼원. 천인지 삼원을 고법은 삼명이라고 그래서 녹, 명, 신 이렇게 썼고, 고법은 삼원이라고 그러고 천간, 지지, 지장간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고 보면 요 녹은, 여기서 녹은 녹은 어, 년주, 년주 천간이고, 명은 년주 지지고, 신은 년주가 되죠. 년주. 그래서 요걸 다섯 번째 요 삼원, 삼원의 위치, 고법에서는 년주에만 있다. 네, 신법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각주, 각주에 천간, 지지, 지장간이 있다. 삼원이 년주, 월주, 일주, 시주에 다 있는 겁니다. 각 주마다. 고법은 년주, 년주에만 있습니다. 년주에만. 그리고 특히 인원, 천간은 천원, 지지는 지원, 지장간은 인원, 그죠? 여기에 천원, 지원, 요거 인원인데, 여기서 인원은 나부모행이죠. 나부모행. 나부모행이 인원이고, 여기서는 지장간이 인원이죠. 칠. 궁이론. 그래도 고법과 신법 중에서 요 궁이론은 요게 요거는 비슷합니다. 요건 비슷해요. 다른 거는 많은 차이점을 갖고 있는데 궁이론은 비슷해요. 자, 년주, 태원, 월주, 일주, 시주고, 신법은 년주, 월주, 일주, 시주인데, 여기서 이 년주를 기준으로 태원은 종중, 월주는 부모나 그 다음에 가문, 가문보다 좀 더 큰 범위를 확대하면 종중이 되겠죠. 부모. 일주는 형제나 처, 그 당시엔 첩도 있어요. 처첩. 시주는 자녀. 이렇게 돼요. 여기선 연주가, 신법에서는 이 연주가 태원을 연주가 대체했다고 봐야죠. 그래서 연주가 조상, 그냥 조상. 월주는 부모, 그 다음에 형제, 일주는 나, 배우자, 가정, 그죠? 시주는 똑같이 자녀. 여기 시주는 자녀도 얘기했지만 옛날에 노비들이 있기 때문에 노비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궁이론은 비슷합니다. 또 신법에서는 이거를 좀 넓은 사회, 그죠?
이건 좀 좁은 사회. 이렇게도 보죠. 그래서 직장. 그죠? 대표적인 직장. 궁이론입니다. 그럼 이제 간명은 어떻게 하냐, 간명. 국법은 녹, 명, 신을 각각 간명 중에서 어떤 거냐? 부귀왕세. 부귀왕세를 녹명신 각각에 대해서 그래서 간명했어요. 녹명신 각각에 대해서 간명을 했죠. 그래서 녹은 뭐냐? 요건 부, 저기 막 귀함. 귀함이라는 건 옛날에 벼슬이죠. 벼슬. 그죠? 벼슬. 명은 뭐냐, 명. 명은 빈천. 그죠? 성품 같은 거. 신은 뭐냐, 신은. 그 그릇. 그죠? 그릇. 재능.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귀함 벼슬이나 빈천, 이건 낯이 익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신법은 일간과 십간의, 그죠? 일간과 십간의 생극 재화의 관계에 따라 어떻게 구분했냐면 식, 재, 관, 인, 비 이렇게 십성으로 분류했죠. 십성으로 분류해서 그 관계를 설정했는데, 요 녹은, 그죠? 귀한 벼슬, 요건 관성과 같죠. 관성. 관성으로 확대된 거죠. 관성으로. 관성으로 확장됐죠. 관성으로. 빈천은 요건 뭐예요? 빈천. 재성, 그죠? 재성. 재성으로 확장됐죠.
여기 신은 그릇, 재능, 그릇, 그릇하면 뭐죠, 우리는? 격. 우리가 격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이렇게 해야 돼. 예를 들어서 그, 자, 년주의 납음오행, 요 년주의 납음오행을 각주가 생하면 좋다. 생하면. 반대로 년주를 각주가 생하면 좋은데, 년주가 반대로 년주 납음오행이 각주를 생하면 안 좋다. 년주가 본인인데 년주에 힘이 빠져서, 이건 왜? 왜냐? 왜냐? 년주에 힘이 빠져서, 힘이 빠져서. 또 년주의 납음오행이 각주를 극하면 이것도 좋다. 년주가 기준이기 때문에 이 년주 주인이 각주를 극하는 것은 자연스럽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옛날에는, 옛날에 자연스럽다. 그래서 년주 납음 오행을 각주가 생하든지 년주 납음 오행이 각주를 극하면 좋고 그 반대면 좋지 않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또 녹의 경우에도 녹이 지지에서 녹을 만나면 좋다. 이 녹이라 녹을 만나면 뭐죠? 갑이, 그죠? 인을 만나면 녹이잖아요. 그죠? 갑이 인을 만나면 녹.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가문을 빛낼 힘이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좋다. 그런데 신법은 어떻게? 신법은 신법은 일단은 자평진전 기준으로 보면 어떻게? 자평진전 자평진전으로 보면은 월지 중심으로 월지 중심으로 어떻게 해요? 격을 잡죠. 격을 잡고 월지 중심으로 격을 잡은 다음에 일간의 강약을 감안해 가지고 감안해서, 그죠? 그 다음에 상신을 잡는 형태를 취하죠. 상신. 그래서 성격, 패격, 뭐 이렇게 자평진전은 대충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또 적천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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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간, 일간의 강약을 판단해 가지고, 그죠? 강약을 판별해서, 그죠? 그 다음에 그 사주의 그 균형을 잡는, 잡는, 그죠? 용신을 잡죠, 용신. 그죠? 용신. 이런 식으로 판별하죠, 그죠? 용신. 여기는 격을 잡고 상신을 구할 때 일간의 강약을 감안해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 감명할 땐 이런 식으로 감명을 합니다. 그래서 고법 중에서는 또 이 십이운성이라는 게죠. 십이운성 현재로도, 그죠? 십이운성. 아까도 얘기했지만 녹이 지지를 만날 때 십이운성으로 판단해서 녹을 만나면 나면 좋다고 그랬는데, 신법에서는 말도 많고 탈도 많죠, 그죠? 양생 음사라든지 음생 양사를 뭐, 뭐 믿지 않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천간과 지지가 만났을 때 천간의 상태, 상태를 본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신살 있죠, 신살. 신살을 고법에서는 적극 사용했죠, 적극 활용. 신법에서는 그걸 부정하는 분도, 부정하는 분도 계시고, 또 소극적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소극적 일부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그죠? 요런 경우도 있고, 요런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요 신살은, 신살은 뭐 이것만 해도 또 별도로 한참 설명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신살을 설명하기로 하고요. 네. 그래서 일단 고법명리와 신법명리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그 당사주, 즉 상사주를 즉 그 아주 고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당사주는 뭐 고법의 여러 가지 중에 그 한, 하나겠지요. 그죠? 그렇지만 그 고법 그 자체는 아니다는 거. 예. 이렇게 해서 고법명리와 신법명리의 비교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